어, 지난 이십구 장부터 삼십 장, 삼십일 장, 삼십이 장 네 장에 걸쳐 히스기야 왕의 행적을 쭉 읽고 묵상해 왔습니다. 이십구 장부터 지금까지 히스기야가 왕의, 왕위에 오르는 즉시로 성전 문을 다시 열고 또 수리하고 정결케 하고 번제를 드리고 속죄제를 드리고 감사제물을 드렸다는 이야기와 함께 북이스라엘까지 초청해서 수백 년 동안 중단되었던, 잊혀졌던 유월절 절기 행사를 복원시키되 두 주간에 걸쳐서 큰 기쁨과 즐거움의 잔치를 거국적으로 행했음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일상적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제사장 제도나 제, 제도, 제사 제도나 제사장 또는 레위인들의 생계 문제나 이런 것들을 질서정연하게 다 나눠줄 수 있도록 그 일을 모두 하게 되었고, 어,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율법에만 집중하게 하는 그런 일을 했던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제부터 시작된 이 삼십이 장 본장에서는 오늘 우리가 이십사 절부터 봤습니다마는, 아, 그러한 상황 속에서 당시의 초강대국이었던 앗수르 산발랏이 공격을 해오죠. 앗수르 왕 산발랏이 공격을 해와서 예루살렘 성을 완전히 포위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항복을 촉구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겁박하는 그런 일을 서슴지 않고 자행했습니다. 누가 봐도 게임은 끝난 게임이었습니다. 히스기야가 도저히 싸울 수 있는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히스기야 왕의 위대한 점은 바로 그겁니다. 게임이 끝났다. 이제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다. 그럴 때 그가 이사야 선지자와 함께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했다. 우리가 이십사 절부터 읽었는데 이십 절에 그런 말씀이 나오죠. 그리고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한 천사를 보내셔서 앗수르 군대 진영의 그 용사들, 장군들, 또 그들의 왕, 지휘자들, 이런 사람들을 완전히 멸해버렸다. 하룻밤 사이에 기도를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군대 지휘관들과 장수들을 다 멸했다. 그런 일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성경 본문이 참 재미있게, 재미있게 표현합니다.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서, 부끄러워서, 그런 말이죠. 더 이상 큰 소리 칠 수 없는 상황에 자신이 한 생각, 행동들을 생각해보니 부끄럽기 짝이 없어서 낯이 뜨거워서 그가 다시 고국으로 돌아갔고, 돌아가서 얼마 안 되어 다른 사람도 아닌 그의 아들들에 의해서 칼로 살해를 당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이십이 절을 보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과 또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소, 구원하시고 보호하셨기에 여러 나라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고 보물을 히스기야에게 드렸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감히 이스라엘을, 히스기야를 얕보는 자가 없었고 히스기야를 귀히 여겼고 존귀 여겼다. 자, 이것이 어제까지 말씀입니다. 자, 이런 승승장구한 어, 히스기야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어, 안타까운 그의 마지막 끝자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승승장구했고 어마어마한 번영과 성공을 경험한 그였지만 병들어 죽게 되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이 그걸 얘기하고 있죠. 다시 그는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해시계의 해 그림자, 오늘 이 역대 하에서는 그렇게 자세하게 말하고 있지 않지만 우리 역대 열왕기 상이나 또는 이사야서 삼십구 장이나 이런 곳에 보면 아주 소상히 기록되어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용표의 해 그림자가 삼, 아, 십 도 뒤로 물러가는 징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십오 년을 더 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런 위급한 상황이 사라지자 히스기야의 마음은 교만해졌습니다.
은혜 받은 자로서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고 감사해야 했는데 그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일로 말미암아 유다와 예루살렘이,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진노가 내리게 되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시 자신들의 교만함을 뉘우침으로써 하나님의 진노가 히스기야 생전에는 내리지 않았다. 역대하에서는, 오늘 본문에서는 상당히 부드럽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마지막에 어떻게 했는지. 바벨론에서부터 병문안 사신단이 왔죠. 그래서 그들이 왔을 때 그는 자신의 왕궁에 있는 모든 보물과 모든 고가들을 다 보여주며 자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무기고까지 다 보여주면서 우리가 이렇게 국방력도 튼튼하다. 아마 자랑하는 마음도 있었고, 그러니 우리를 건드리지 마시오. 그런 뭐 사전 포석일 수도 있었겠고요. 근데 나중에 다시 성경을 잘 보니까요. 오, 삼십구 장에, 이사야 삼십구 장에 보면 그 사신단들이 와가지고 아니 이렇게 놀란 이적이 발생을 했는데 그 원인이 뭐냐? 이적의, 이적, 이적 발생의 원인을 묻더라고요. 근데 그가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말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했고 우리가 저렇게 했고 우리가 이런 지혜를 짜냈고 이렇게 했고 저렇게 해서 이렇게 얻은 거다. We made it. 우리가 해낸 거다. 이게 문제였습니다. 예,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건 분명합니다. 근데 오늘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자기들의 손에 의해서 이루어졌으니까 자기가 했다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들이 오히려 독차지하는, 빼앗는 이런 모습을 히스기야가 보여주고 있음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 그런 사실을 알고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보내셨죠. 당신이 사신들 앞에 보여줄 게 뭐냐? 근데 이런 거다, 이런 거다. 당신의 보여주신 그 모든 것들이야 바벨론으로 다 옮겨질 거다. 그리고 당신의 손주들, 자손 중에서 바벨론의 환관들이 될 거다.
야, 무서운 저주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까. 그런데 이제 당신 당대에는 그런 일은 없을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기억하시죠? 그가 하는 말이 내 당대에 그렇지 않다면 좋다, 괜찮다. 그렇게 끝나버렸어요. 야, 미래를 생각하지 않고 나 하나 호의호식하고 나 하나 평안하면 된다. 이게 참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네. 여러분, 우리 청년들, 어, 우리가 잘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늘 새벽에 또 와서 기도하잖아요. 내가 잘 되기 위해서가 아니고요. 여러분 뒤에 올 새 세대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전도하고 주님을 믿게 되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고생고생하며 쌓아가는 교회 공동체의 아주 그 풍성한 자양분을 다음 세대가 와서 마음껏 섭취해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를 이루는 교회를 그들이 어렵지 않게 쉽게 주님께 깊이 뿌리를 내려서 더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겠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어, 저도 그거 바라보고 그거 주님 앞에 소망하고 주님이 그거 부르셨기 때문에 때로는 힘이 들지만, 때로는 속상하지만, 때로는 의심이 될 때도 있어요. 정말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될까? 그렇게도 엎치락뒤치락 싸우지만 소망이 있고 분명한 미래를 바라보기 때문에 내 당대 아니면 괜찮다, 이런 자세는 우리에게는 일절 용납하지 말아야 한다. 아멘이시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뒤에 올 사람들, 그들을 바로 세우는 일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건강한 교회를 세우도록 오늘 여기에 부르셔서 주 앞에 엎드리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표현되어 있는 히스기야의 부귀와 영화, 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이 참 이런 축복을 받은 그였구나. 다시 한번 새삼스럽게 보는데 창고에 음, 금, 은, 금, 보석, 향품, 방패, 온갖 보배로운 그릇들이 가득했다. 곡식, 새 포도주, 기름의 산물이 창고에 가득했고, 그 다음에 짐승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몇 마리 정도란 말을 아예 하지 않고 그 짐승들을 가두는 우리와 외양간을 엄청나게 많이 지었다. 또 소떼들을 위해서 견고한 성읍들을 만들었다. 와, 이게 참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그 경제적 부유함의 극치를 이룬 왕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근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재산을 주셨다.
그런 지하 수로를 만들어 물을 다스렸고 모두들의 형통했다. 여러분 예루살렘 가면 꼭 다윗성 그, 예, 그 히스기야 지하 수로가 있어요. 언제 가면 꼭 들어가 보세요. 아, 참, 그 완전 화강암 바위 산을 지하 몇십 미터 밑에 있는 것을 탁 파가지고 관통시켜서 그 바깥으로 물이 나가지 못하고, 왜? 둘러 포위하고 있는 그 아수르 군대가 물을 먹지 못하도록 오히려 물을 거꾸로 산을 파고, 네? 바위를 파가지고 그렇게 수로를 바꿔서 전쟁에 대비했던 그런 그 유적들을 보면 참 아주 구약 성경이 생생하게 느껴지죠. 그들이 쳤던 정자국 이런 게 다 바위에 다 남아있고. 그런데 그가 그 모든 하나님께 주신 영광을 하나님이 하셨다 그렇게 말하지 않고 우리가 했다, 내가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교만을 떨었던 것이 그에게는 가장 큰 흠결이었고 잘못이었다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부러 겸손한 척하기 위해서 아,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의 은혜죠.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정말 내 모든 것들이 주님의 은혜다. 그렇게 할 때 주님께서 더 크게 우리에게 맡겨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맡겨주지 않고도 뺏어 가십니까? 가십니다. 왜? 그게 그를 망하게 만드니까. 그가 그의 나라를 망하게 만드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것들에 은혜인 줄 알고 감사하고, 어떤 아이디어가 딱 떠올라서 그걸 하게 하겠다면, 야, 역시 나는 똑똑해. <laughs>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생각을 주시는 분도 주님이신데, 역시 대훈이가 생각을 이 날관의 아이디어를 내가 잘 짜냈구나 그러지 말고 <laughs> 주님께서 주신 아이디어구나, 감사합니다. 그렇게 주 앞에 언제나 엎드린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시 일 편이 그래서 복 있는 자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복 있는 자는 네, 세 가지를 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근데 제일 먼저가 뭡니까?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지략과 지혜를 짜내가지고 하는 사람이 아니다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요, 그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죄를 짓죠. 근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아, 그래가지고 성공을 하면 어떻습니까? 역시 나는 똑똑해, 교만해지죠. 그래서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하나님 앞에 복을 받고 복을 누리는 비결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들의 매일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은비자매, 어머니가 집 얻어주셨지.
아직 계약 확실하게 된 건 아니에요.
근데 주실 거지.
네.
음, 어머니가 해주셨지.
아니요,
<laughs> 그거야 바로 어머니를 통해서 주님이 하셨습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 히스기야를 통해서 강력한 도전과 또 교훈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크고 작은 우리의 인생길에 부딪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주님의 은혜로 극복하게 하시고 또 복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평생을 살면서 주님의 교회를 히스기야 시대의 그 영광을 표현했던 것 이상으로 주님의 기쁨 교회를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영적인 복의 장소가 되고 복의 현장이 되도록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품고 기도하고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들을 허락하셨을 때 하나님이 하셨음을 언제든지 기억하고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하며 주님 앞에 겸손한 삶을 끝까지 유지하도록 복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우리 안집사님을 주님의 나라로 보내드렸고 이제 환송 예배를 드립니다. 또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하나님, 이제 어, 어, 하관 예배까지 모든 일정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유족들뿐 아니라 우리 교회 교인들의 마음에 흐르는 눈물들을 닦아주시고 오히려 소망으로 다시 주님 앞에서 그를 만날 것을 소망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쌉나이다. 아멘, 아멘.